아, 집에 먹을 것도 없고 이 시간에 마트 장 보러 갑니다. 어, 구독자 여러분, 저랑 같이 마트에 구경하러 가실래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와, 마트에 이제 도착했습니다. 여기 하나로 마트 왔는데 날씨 추워서 그런지 마트에 주차장에 차가 없습니다. 차가 없어. 이야. 자, 이게 우리 동네 하나로 마트입니다. 자, 마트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마트. 마트 크죠, 여러분? 자, 마트입니다. 사과, 와, 사과도 한 봉지에 만 사천팔백 원. 배추 하나 살까, 배추? 배추. 배추 살 때는 이렇게 딱 들어보고 무거운 거 사시면 알이 꽉 차 있는 겁니다. 요거도. 자, 콩나물도 하나 사고, 아, 아, 고추, 어, 청양초, 청양초 좀 사야겠습니다. 청양초도 조금 사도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여기는 식품 코너, 이 층에는 식품 코너. 돼지머리 편육을 사야 되는데, 아, 그거 하고 딱 먹으면 맛있는데 돼지 편육이 어디 있을까 찾고 있는 중입니다. 음, 많다.
장보기 끝. 자, 집으로 가겠습니다. 어, 오늘 장본 거 가지고 내일 맛있는 요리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히 주무십시오. 감사합니다.